우리가 오늘 이렇게 긴급 기자회견을 하게 된 것은 정부가 교회 예배에 대해서 방역 패스를 적용할 것이라고 하는 그런 첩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어제 저녁에 회의를 하고 오늘 이렇게 긴급하게 모이게 되었습니다. 만약에 정부가 일방적으로 예배에 방역 패스를 적용해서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은 예배를 드리게 하지 못하는 이런 일을 강행을 한다면은 한국 교회는 분연히 일어나서 저항을 할 것이고, 이 저항은 지금까지 한 번도 맞닥뜨리지 못했던 그런 경험하지 못했던 저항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폐쇄되고 어떠한 불이익을 당하더라도 우리는 절대로 여기에 순응할 수가 없고 정부를 향해서 저항할 것임을 천명을 합니다. 만석 비행기를 제가 1시간 타고 부산에서 김포까지 올라왔는데 방역 패스를 적용을 하지를 않았습니다. 여러분, 식당에서는 마스크를 벗고 밥을 먹지만은 예배는 다 마스크를 하고 한 방향으로 앉아서 예배를 드리고 일주일에 한 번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는 누가 왔는지를 다 알고 있어요. 불특정 다수가 오는 식당도 아니고 백화점도 아니고 어느 교인이 어느 구역에서 누가 왔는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역 패스를 적용해서 백신을 맞은 사람들만 예배에 참석하게 하는 이런 일을 정부가 저지른다면 절대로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예자연은 정부에 지속적으로 예배를 드리다가 감염된 사례가 있으면 밝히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정부는 1년 동안 묵묵하다가 지난 2월 1일 날 질병청은 예배를 드리다가 감염된 자가 거의 없다고 자기 스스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자기 자신들이 발표한 모든 발표도 뒤엎어버리고 백신 패스를 예배의 허가제로 사용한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과학적이지도 않고 법적이지도 않고 이야말로 모순 덩어리입니다. 코로나 대응을 자기들이 잘못해놓고 계속적으로 교회만 덤태기하고 교회에만 데미지를 입히는 이런 정부는 우리가 신뢰할 수가 없고 백신 패스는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또한 정부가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은 백신을 소아청소년들에게 강제로 접종하게 하는 것도 절대로 반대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남자 어른과 아이와 여자와 여러 사람들이 물에 빠지면 누구부터 구합니까? 전 세계 가릴 것 없이 어린아이부터 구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 청소년들은 코로나에 걸려서 사망하는 경우도 거의 없는데 어른들 때문에 지금 백신을 접종한다고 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만약에 희생을 해야 된다면 어른들이 희생을 해야지. 우리의 미래인 어린아이들, 청소년들, 앞으로 이 백신의 부작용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는데 이걸 백신 폐쇄를 통해서 일괄적으로 다 맞게 한다고 하는 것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주지하다시피 모든 백신 회사들은 백신 부작용에 대한 면책을 요구했고 우리나라도 그 면책에 동의를 했기 때문에 백신이 들어왔습니다. 이것은 백신을 만드는 회사들조차도 백신의 안정성을 확보할 수가 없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것을 어린 청소년들에게 강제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미래를 위해서도 그렇고 또 우리 교회나 모든 사람들이 자발적인 자율에 맡겨야 될 것입니다. 저는 특별히 지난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은 지금 이제 위드 코로나가 됨으로 말미암아서 한국 여러 교회에서도 많은 곳에서 확진자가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확진자가 생겼을 때에 교회가 당황하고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잘 대처하지 못해서 이 코로나가 확산되는 것을 차단하기 위해서 우리 세계로 교회와 또 다른 유튜브에서 검색을 하면은 그 대응 방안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이제 어느 교회든지 코로나 확진자가 생길 수 있는데 대부분은 사적인 모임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예배당에 와서 예배를 드려도 그 사람이 일반적으로 사적인 모임을 통해서 코로나가 걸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건소나 이런 곳에 잘못 대응을 해서 교회에서 일어난 것처럼 발표되는 것이 있으면은 모든 교회는 코로나 대응반을 만들어서 신속히 대응을 하고, 그래서 대사회적으로 이렇게 데미지를 입지를 않아야 될 것이고, 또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도록 신속히 차단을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마다 이런 코로나 대응반을 잘 운영을 해서 어떤 경우에도 확산되지 않고 우리 공동체를 스스로 지킬 수 있는 그런 교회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부는 교회에 대해서 방역 폐쇄를 적용하는 그때부터 우리 세계로 교회부터 교회가 폐쇄되고 어떤 불이익을 당할지라도 절대로 굴하지 않고 저항을 하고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을 명심하고, 정부는 아예 그런 것들을 발표를 하거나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한국교회에 피해를 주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못 드리게 하고 여러 사정으로 백신을 맞을 수 없는 사람들에게 불안감과 신앙생활을 저해하는 이런 것은 결단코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